자, 오늘은 삼각형 작도고요. 작도의 뜻은 그리는 거야. 그리는 거. 만들어내는 거. 그랬을 때 이제 전 시간에서 배웠어야 되는데 좀 재료가 없어서 먼저 요걸 하고 다음 걸로 넘어갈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삼각형의 대변과 대각. 대변, 마주보고 있는 변이에요. 뭐라고요? 마주보고 있는 변. 대각은 마주보고 있는 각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삼각형 ABC를 기호 삼각형 ABC와 나타낼 수 있다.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삼각형이라고 한글로 친절하게 써줬는데 중학교부터는 그냥 기호로 딱 써요. 삼각형 ABCD. 사각형은? 그냥 예전에 사각형 ABCD라고 했었죠? 사각형 그냥 친절하게 사각형 하나 쓰고 ABCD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기호를 보시면 얘가 삼각형인지 사각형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같이 나타낸다. 대변, 한 각과 마주보고 있는 변. 중요한 건 각이랑 마주보고 있는 변을 대변이라고 해요. 마주보고 있는 변을, 그러니까 변이랑 변이 보는 게 아니고 각이랑 변이 보는 거야. 그럼 보면 A, B, C가 있어요. 그럼 각 A가 쳐다보고 있는 변은 어디야? 밑에 있는 선분 BC죠. 얘가 선분 B, C가 뭐가 되면 각 A의 뭐예요? 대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리고 각 B의 대변, 각 B가 쳐다보고 있는 애는 누구예요? 선분 AC. 그래서 각 B의 대변은 선분 AC. 다음에 각 C의 대변, C가 쳐다보고 있는 애는 이쪽을 쳐다보고 있죠. 그래서 얘는 변 AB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 그래서 대변이 뭐라고요? 한 각이 마주보고 있는 변. 알겠습니까? 그래서 대변의 좀 특징을 이야기를 하면 이 각에서 출발한 선과 만나요. 항상. 삼각형에서는. 자, 이렇게 알고 가시고요. 대각. 대각은 대변이랑 반대말이에요. 그냥 반대말이에요. 아까 각 B의 대변이 AC였죠? 그럼 AC의 대각은 반대로 얘하고 마주보고 있는 각인 거야. 그래서 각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요. 선분 AC의 대각은 각 B가 되고요. 각 선분 AB의 대각은 각 C가 되고요. 다음에 선분 BC의 대각은 각 A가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요? 대변이랑 대각이 무슨 뜻인지? 자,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다음 삼각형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볼게요. 삼각형 두 변의 길이의 합은 나머지 한 변의 길이보다 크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꼭 알고 있어야 돼. 자, 삼각형은 변이 몇 개지? 변이 세 개예요. 세 변 중에 가장 긴 변은요, 다른 두 변의 합보다 항상 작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삼각형 예를 들어 변이 A랑 이렇게 여기 A, 여기 B, 여기 C. 여러분들이 봤을 땐 C가 가장 길죠? C는요, A하고 B를 더한 것보다 항상 어때야 된다? 응? 작아야 된다. 두 변의 합이 항상 어때야 돼? 두 변이 커야 된다는 거야. 만약에 여기가 3cm고요. 여기가 5cm인데 여기가 8cm예요. 얘는 삼각형이 될 수 있을까? 삼각형이 안 돼요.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대충적으로 그려보면 이런 느낌이 돼요. 이렇게 끊겨요. 중간에 끊겨요. 못 만나. 같아도 안 돼. 같아도 안 돼. 더한 게. 더한 게 항상 뭐 해야 돼? 조금이라도 더 커야 돼. 조금이라도. 그래야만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세 변의 길이 중 가장 긴 변은 다른 두 변의 합보다 어때야 돼? 가장 긴 변은 다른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돼. 이등변 삼각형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 뭐 6cm, 6cm, 3cm가 있어. 가장 긴 변. 둘 중 안에 하나만 갖고 오면 돼요. 둘 다 길기 때문에. 6이 작아야 되겠지. 누구보다? 6 더하기 3보다. 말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럼 얘는 삼각형이 되는 거야. 근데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안 되는 거를 찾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머릿속에 딱 집어넣으세요. 삼각형을 그릴 때는 가장 긴 변은 다른 두 변의 합보다 항상 어떻게? 작아야 된다라는 거 외우시고 가셔야 돼요. 다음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이 될 수 있는 조건, 방금 아까 얘기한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두 변, 이렇게 삼각형을 알려주고 나서 얘기를 한 거고, 야, 삼각형은 항상 가장 긴 변은 다른 두 변보다 짧아야 돼 라고 알려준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길이를 이렇게 따로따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요 두 변의 합이 얘보다 어때야 돼? 큰지 작은지를 비교하라는 거야. 알겠어요? 이해 가세요? 다음에 삼각형의 작도.
다음 선분의 작도와 크기가 같은 삼각형의 작도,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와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를 이용한다. 자, 삼각형의 작도가 뭐냐 하면은 작도가 그리는 거야. 내가 지금 준비물이 준비가 안 돼서 지금 단원을 건너뛰고 잠깐 넘어왔기 때문에 작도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그려내는 거예요. 그려내는 거. 그래서 삼각형을 그려낼 거예요. 뭘로? 컴퍼스하고요. 눈금 없는 자를 갖고요. 각도기를 사용을 안 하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경우에 삼각형을 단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다. 이 얘기가 뭐냐? 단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다라는 건 조건이 주어진 걸 100명이 그리든 1000명이 그리든 했을 때 작도 조건을 똑같이 하면은 이 조건을 갖고 똑같이 그리면 다 똑같은 모양의 삼각형을 그릴 수 있다라는 거야. 자, 먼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꼭 외우셔야 돼요. 되게 중요해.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거야. 뭐가 주어졌을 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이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끼어 있는 각. 예를 들어 변이 이렇게 줬어요. 여기 A고요. 여기가 B예요. 이거 길이야. 그리고 조건 하나 줬어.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여기 각이 예를 들어 47도야 라고 준 거야. 두 변의 길이 그리고 두 변의 각이 주어졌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첫 번째가 뭐였어? 세 변의 길이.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변의 길이하고 그 끼인 각. 그럼 마지막은 뭐냐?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한 변의 길이 이렇게 주어져요. 여기가 A, 그리고 여기 몇 도, 여기 몇 도라고 알려준 거야. 이거를 갔을 때 이렇게 요거랑 요거 두 개, 그리고 마지막 변 세 개. 이렇게 된 거를 가지고 삼각형을 1000명이든 100명이든 10,000명이든 똑같은 그 조건을 갖고 그렸을 때 다 똑같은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삼각형을. 이게 삼각형 작도를 했을 때 단 하나로 작도가 된다는 게 그거예요. 똑같은 모양으로 그릴 수 있다는 거. 지금 앞에 단원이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면서 넘어갈 거니까 꼭 보시면서 가실게요. 먼저 요거 개념 적용하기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금방 풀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시작.
자, 볼게요. A, B, C를 보고 다음을 구하래. 각 A의 대변. A의 대변 어디요? 선분 BC. 다음에 각 B의 대변. B의 대변, B의 대변, B가 보는 애 AC. 그래서 선분 AC. 다음에 C의 대변 어디에요? AB 보고 있죠? 선분 AB. 자, AB의 대각, AB의 대각 반대로 가시면 돼요. 여기 AB 찾으시면 돼요. 누구? 각 C. BC, BC 각 A. AC 각 B. 다 맞았죠? 쉽죠? 아니에요? 자, 다시 1번 문제 좀 빨리 풀어볼게요. 시작. 자, 다음 부등호를 사용하여 식을 완성하래요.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될 수 있는 것은 동그라미, 될 수 없는 것은 X라. 그래서 이건 뭐야? 가장 긴 변이 다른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걸 찾으라는 거예요. 두 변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 작네요? 돼요? 안 되죠. X. 가장 긴 애부터 찾아야 돼요. 누구와 가장 길어요? 7이 가장 길어요. 7은 커야 돼? 아니지. 근데 4 더하기 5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겠지. 작죠? 돼요? 안 돼요? 돼요. 가장 긴 애?
12.
12. 12는 2 더하기 12랑 어때요? 같아요. 삼각형? 안 돼요. 안 되고. 가장 긴 애 6은 3 더하기 4보다 어때요? 작죠? 그래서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저걸 이해하시면 되게 어렵지 않고요. 자, 이번에는 개념 강의, 체크, 뭐 짱기는 강의가 있는데 이거 그리는 방법이거든요. A, B, C. 이 부분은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줄게요. 지금 여러분들 작도 방법을 안 배웠기 때문에 지금 없기 때문에 지금 얘를 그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알겠죠? 그리는 문제는 선생님이랑 이거는 내일 다음 시간에 만들게요. 자,
미술 시간.
미술 시간이요? 미술 시간보다는 좀 더 저기 하죠.
자, 이거 1번, 2번, 3번은 그리는 방법은 선생님이 이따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할 거고, 자, 여기 보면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는 경우 아까 얘기했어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어요. 단, 세 변의 길이가 어떻게 주어져야 돼? 가장 긴 변이 다른 두 변의 합보다 작은 조건일 때만 돼요. 두 번째, 아까 얘기했어요. 두 변의 길이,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그 사이에 있는 각. 예를 들어 나중에 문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 주고 여기 각 준다? 될까?
안
안 돼요. 왜? 난 여기 각이 필요한데 다른 각을 줬지. 다음에 한 변의 길이와 그 양 끝각.
그,
문제에서 또 이렇게 준다? 여기랑 여기 각이랑 여기 각 줬어. 될까 안 될까?
안,
안 될 것 같죠?
네.
얘는 돼요. 왜 될까요? 맞히시는 분에게 많이 줄 알아요.
어쨌든, 어쨌든 양극각이니까.
집중을 안 하고 있다는 거지.
어쨌든 양극.
밑각이랑이랑 양 끝각을 줘야 되는데 한 변의 길이랑 한쪽 끝각이랑 다른 각을 줬어. 아예. 그럼 얘는 삼각형 하나로 주어질까? 하나로 작도를 할 수 있을까?
예.
네.
왜?
왼쪽은 이미 알고 있고 오른쪽만 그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하냐고.
그러게요.
그 각도로는 그릴 수
각도기를 숨겨서
각도기 못 써요. 여기는 아직 <laughs> 우리 앞에 걸 안 배워서 그런데 눈금 없는 자하고 컴퍼스만을 사용을 해요.
그러면 때려쳐요.
때려쳐요. <laughs> 이건 그릴 수 있다 없다야. 일단 얘는 있어. 얘는 분명 그릴 수 있어. 이 조건이 아닌데도 그릴 수 있어. 왜 될까?
찍어서, 찍어서
찍어서. 삼각형 세각은
180.
180인데 두 각을 알아.
그럼 저기도 알고.
그럼 여기도 풀어지지. 그치?
네.
그래서 얘는 그릴 수 있어요. 이거는 돼요. 근데 얘는 안 돼요. 왜? 난 이거 몰라. 삼각형은 세 각 중에 두 각만 알면 되는데 한 각밖에 모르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알겠어요? 이거는 나중에 또, 나중에가 아니고 이거 다음 차시에 또 나와요. 되게 중요한 거라서 세 개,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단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다른 두 변의 합보다 짧을 때, 그리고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그리고 한 변의 길이와 그 양 끝각 또는 한 변의 길이와 두 각이라고 외워도 돼요. 알겠습니까? 삼각형일 때라서 상관이 없다라는 거고.
자, 두 각이 주어졌어요. 아까 얘기했어요. 다른 각을 줘도 되는데 두 각의 합이 예를 들어 180도를 넣으면 될까요? 안 돼요. 삼각형은 무조건 세 각이 180도여야 돼요. 그래서 두 각의 합은 무조건 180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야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또 아까 얘기했어요. 이거는 방금 얘기했어요. 첫 번째 거 설명하면서 했어요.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다른 두 변의 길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가장 긴 변이 더 크거나 똑같을 때, 그럴 때 만들 수 없다라는 거. 그 이야기예요. 요거는 아까 선생님이 방금 전에 설명한 거, 세 각의 크기가 이거 두 변의 끼인 각이 아니고 다른 한 각 주어졌을 때 안 된다라는 거. 마지막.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선생님이 하나로 정해진다고 했어요. 하나로 정해지는 게 세 개예요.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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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선각각.
선, 각각이지. 그러면 각각각은 될까 안 될까?
각각
각 세 개로 주어지면 똑같이 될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죠. 그치? 그럼 가장 선생님이 그걸 딱 깨주기 쉬운 게 정삼각형. 정삼각형은 다 60도죠. 크든 작든 뭐예요? 60도예요. 근데 이게 하나로 정해지는 게 뭐냐 그랬어. 아까 1000명이 그리든 100명이 그리든 똑같이 그려야 돼. 그치? 그럼 정삼각형을 그려보세요 하면은 어떤 사람은 요만하게 그릴 거고, 그치? 진짜 60도로 해가지고 또 어떤 사람은 이만하게 그릴 거고, 그치? 또 어떤 사람은 이거 다 들어가게 이따시만하게 그릴 거야. 사람마다 다 다르게 그릴 수 있어. 그래서 각 세 개가 주어진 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세 개로 딱 하나로 정해지는 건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세 변의 길이, 두 변의 길이의 각 끼임과 한 변의 길이의 양 끝각. 요 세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삼각형을 그릴 때예요. 그릴 수 있을 때. 똑같이 다 그릴 수 있을 때 라는 문제의 내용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은 2-1번부터요. 뒤에 개념 체크 1번, 내가 얘기하는 것만 하세요. 1번, 5번, 네. 아, 세 번째밖에 없구나. 1번, 5번. 이렇게 2-1번이랑 다음 장에 1번, 5번만 한번 해보세요. 시작.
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는 거는 동그라미, 그렇지 않은 건 X라고 되어 있어요. 정해지지 않을 땐 그 이유를 위에서 찾아 말하래. 자, AB 5cm, BC 8cm, CA 13. 그럼 얘는 뭐야? 변, 변, 변. 선 3개 줬죠. 그래서 얘는 가장 큰 게 13이에요. 5하고 더하기 8. 일단은 선 3개 주면 이거부터 의심하셔야 돼요. 어때요? 같죠? 그래서 어때요? 안 돼요. 이유는 뭐야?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다른 두 변의 합보다 합과 같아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다음에 AB. 자, 이렇게 줘요. AB 줬고요. 각 줬고 각 줬어요. 그럼 봐요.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예요. 여기가 5cm예요. 이렇게 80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120이에요. 일단 그려놓고 봤더니 어때요? <laughs> 그릴 수 있어요? 삼각형으로 왜 안 되지? 두 각의 크기가 지금 이미 누구를 벗어났어? 그렇지. 그래서 얘는 두 각의 합이 180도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X라고 쓰시면 돼요. 다음에 이번엔 AB를 줬어요. AB를 AB 2cm, BC 10cm, 그리고 B가 100이래요. 자, AB, BC, 그리고 B. 맞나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A, B, C.
자, 이거는 여기다 쓰니 그러면 이렇게 A, B라고 그리고요. BC, B에서 이렇게 해서 C로 갔어요. 그리고 어디에 줬어? 여기 각을 줬죠.
네.
됐나요? 안 됐나요? 두 변과 끼인 각이 돼요? 안 돼요?
아, 돼요.
되죠.
네.
되기 때문에 동그라미입니다. 선생님 둔각이잖아요. 둔각삼각형 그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됐죠? 다음 마지막 게 안 보이는데요. 마지막 거 잘 안 보이는데 각 A가 40, 각 B가 60, 각 C가 80.
각 3개 줬어요. 그릴 수 있어요?
아니요, 못 그려요.
못 그려요. 선생님 아까 그랬어요. 왜? 세 각이 주어진 건 정할 수가 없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세 각에 각만 주어지면 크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안 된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다음에 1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변의 길이가, 자, 이거 중요해요. 잘 봐요. 세변의 길이가 4, 5x예요. x값이 될 수 없는 걸 찾으래. 뭘 찾으래요? x값이 될 수 없는 걸 찾으래요. 자, 그러면 요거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x에다가 하나씩 다 넣어보시면 되고요. 차라리 조건 두 개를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x가 가장 긴 변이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 그치? 그러면 x가 가장 기니까 4하고 5를 더한 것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그럼 이 얘기는 뭐야? x가 9보다 어때야 된다? 작아야 된다라는 조건이 하나가 나왔어요. 선생님이 왜 조건이 하나라고 얘기를 했느냐? 또 다른 조건이 만들 수가 있거든. 지금 선생님 뭐야? x가 얘기한 게 가장 길다고 얘기한 거잖아. 그럼 반대로 x가 가장 긴 애가 아닐 수도 있겠지. 그쵸? X는 어떤 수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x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가장 긴 변이 아니니까 가장 긴 애가 누구야? 제외하고 x를 제외하고 가장 긴 애가 누구야?
를 제외하고
X가 제일 짧은 변이, x가 가장 긴 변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 세 개 중에 가장 긴 애가 누구지? 5가 제일 길지? 그러면 5가 제일 길어요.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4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우리 방정식 풀듯이 하면 어떻게 돼? x가 누구보다 커야 될까?
X
몇보다 커야 돼? 두 개를 더한 게 5보다는 커져야 돼. 그럼 x가 누구보다 커야 돼?
1
1보다는 커야 돼. 그래서 여기는 x는 1보다는 커야 돼 라는 조건이 생겼어요. 그래서 몇 가지가 나온 거야? 두 개가 나온 거야. 지금 잘 들어요. 첫 번째 조건은 뭐냐? 첫 번째 조건은 x가 가장 긴 애야 라고 얘기를 한 거고, 두 번째 조건은 x가 가장 긴 애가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한 거야. 두 조건을 다 해서 만족을 해야 돼요. 자, x는 1보다는 커야 되는데 누구보단 작아야 된대? 9보단 작아야 된대. 그럼 여기에서 이제 보는 거야. 누가 안 돼요? 얘가 안 되죠. 그래서 몇 번? 5번이 되는 겁니다.
방법 아시겠어요? 자, 지금 이거 여러분들이 분명 하실 때는 하나씩 다 넣어 보셨을 거예요. 그쵸? 굳이 넣어보지 마시고 이렇게 문제 푸시는 방법이 좀 더 뭐 안전한 건 하나씩 넣는 게 안전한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이렇게 가보시는 방법도 있다는 거 꼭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고, 3번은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 해서 할 거고요. 5번 풀었나요? 자, 하나로 정해지는 거 모두 골라라. AB의 길이, BC의 길이, CA의 길이. 가장 긴 애가 8. 3 더하기 4는 7. 뭐야? 8보다 7이 더 작지? 그래서 얘는 안 돼. 됐나요? 다음 두 번째, AB를 줬어요. 각 A를 줬고요. 각 B를 줬어요. A하고 B를 줬어요. 30도 줬고요. 70도 줬어요. 됐나요? 안 됐나요? 되죠. 왜? 두 각의 합이 100도, 180 안 되죠. 그리고 다른 각을 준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됩니다. 그래서 일단 니은이 되고요. 각 줬고요. 각 줬고요. 각 줬어요. 각, 각, 각 돼요? 각, 각, 각은 무조건 안 돼. 그래서 얘 안 돼. AC 줬어요. B 줬어요. C 줬어요. 이거 아까 선생님이 잠깐 알려줬던 건데. 선분 A하고 C인데요. 여기에 B 줬고요. 여기 C각을 줬어요. 이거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그랬어요? 네? 이거 된다 그랬죠. 왜? 여기가 40이거든요. 여기가 75예요. 일단 180은 안 넘죠? 그쵸? 그럼 뭐야? 세 각의 합이니까 여기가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세 각의 합이 180이니까 여기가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삼각형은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거든요. 여기가 만들어지니까 A가 구할 수 있으니까 나는 할 수 있어. 그래서 얘는 됩니다. 리을 되고요. 마지막 미음 보면 AB 줬고요. AC 줬어요. 그리고 각 A 줬어요. 될까요? 안 될까요? 얘는 물론 이제 선생님이 오래 했으니까 당연히 안 보이는 거고, 여러분들은 하나씩 보시는 거, 하나씩 그리는 거. 일단은 AB 그리시고요. AC 구하시는 거. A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C로 갔어요. 그리고 이 각만 표시하세요. 60이래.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됐지? 그래서 얘까지 되는 거야. 그래서 되는 거 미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